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어폼 케이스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먼저 기본형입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로 소형, 중소형 헤드셋들을 사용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중형 헤드셋들의 경우 눕혀서 접히는 모델들 역시 충분히 수납이 가능합니다. 중형 모델인 소니 마크4를 수납해 볼게요. 다음은 고급형 케이스입니다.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어 중후한 스타일을 낼 수 있습니다. 고급형 케이스는 앞쪽 공간이 넓어 중형 헤드셋들을 접지 않고도 쉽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소니 마크4를 수납해 볼게요. 또한 보관 시 케이스 내 유격이 없어 흐트러짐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형 케이스입니다. 각이 져 있고 마이크가 달려 있어도 문제없습니다. 대형 케이스는 앞쪽 공간폭을 충분히 넓게 제작하여 대형 헤드셋들 역시 간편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보시면 충분히 큰 헤드셋인데도 흐트러짐 없이 잘 보관되어 있습니다.